Gospodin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Luki. Jednog je dana Isus naučavao, a sjeđahu ondje farizeji i učitelji zakona koji bijahu došli iz svih galilejskih i judejskih sela i Jeruzalema. A sila ga je gospodnja nukala da liječi. I gle, ljudi donješe na nosiljci čovjeka koji bijaše uzet. Tražili su da ga unesu i stave predanje. Budući da zbog mnoštva nisu našli kuda bi ga unijeli, popnu se na krov, te ga između crijepova s nosiljkom spuste u sredinu pred Isusa. Vidjevši njihovu vjeru, reče on, čovječe, otpušteni su ti grijesi pismoznanci i farizeji počeše mudrovati tko je ovaj što huli tko može grijehe otpuštati doli bog jedini proniknuvši njihovo mudrovanje upita ih isus što mudrujete u sebi što je lakše reći otpušteni su ti grijesi ili reći ustani i hodi ali da znate vlastan je sin čovječi na zemlji otpuštati grijehe tada reče mu, tebi zapovjedam, ustani, uzmi nosiljku i idi kući. I on odmah usta pred njima, uze na čemu ležaše i ode kući slaveći Boga. A sve obuze zanos, te su slavili Boga i puni straha govorili, danas vidje smo nešto neviđeno. Riječ gospodnja. 사랑하는 교형자 여러분 방금 우리가 들은 바와 같이 예언자 이사야는 이사야의 예언이 어떻게 끝내, 끝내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빌로니아의 노예 생활 속에서 자신의 백성을 위로합니다 그리고 예언자 이사야는 그들이 자유롭게 될 것이라는 것 그래서 자신들의 본향으로 돌아갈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이미 잘 알고 있었던 비유들을 통해서 당신 자신의 백성에게 도래하게 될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 그들을 격려합니다. 그래서 사막이 꽃으로 가득 뒤덮힐 것이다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리고 눈먼이들이 보게 될 것이고 귀먹은이들이 귀가 열려 들을 것이며, 다리 저는 이는 사슴처럼 뛰고, 말못 하는 이의 혀는 환성을 터뜨리라고, 터뜨리라고 했습니다. 예언자 이사야는 자신의 백성에게 이러한 예언을 하면서 하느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가르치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들 각자에게 하느님께서 무엇을 하고자 하시는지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들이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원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눈먼 사람이 제대로 보는 것처럼 즉 영적으로 제대로 보고 육체적으로 제대로 보고 또 우리들 각자가 귀 먹은 사람들 즉 우리들의 귀가 열려서 듣기를 바라십니다. 그리고 다리를 저는 이가 사슴처럼 뛰기를 바라십니다. 이렇게 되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께 협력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분 그분에게 우리들의 인생의 공간을 내어 드려야 합니다. 그래서 그그 공간에 들어오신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우리들의 인생의 핵심이 되셔서 활동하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들 각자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에게 절대적인 신뢰를 보여 드려야 합니다. 그 신뢰가 오늘 복음에 등장하는 그 환자, 중환자였습니다. 그 중환자를 치유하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그들을 들것에 들고 예수님께 데리고 갔었던 친구들이었습니다. 오늘은 루카 복음에서 어느 한 집에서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리사이들과 율법 교사들도 있었습니다. 그 집은 가파르나움에 있었습니다. 그 도시는 예수님께서 사셨던 마을이었습니다. 오늘 이 복음의 핵심은 루카는 우리들에게 다음과 같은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모든 방해를 넘어서서 예수님께 갑니다. 그 어떤 어려움조차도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그네 명의 남자들이 중풍에 걸린 사람을 평상에 들고 갑니다. 예수님 앞으로 있는 힘을 다해서 모시고 갔던 것입니다. 도저히 불가능한 일을 그들은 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그분은 빛으로서 모든 사람들을 비추어 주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즉시 그런 빛이신 그분을 통해서 진리와 은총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루카 복음에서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예수님께 접근시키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은총과 진리가 있으시고 그렇기 때문에 교형자매 여러분 우리들 각각은 이 중풍에 걸린 사람, 즉 마비 환자와 같습니다. 그에게는 하느님의 은총이 필요했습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에 의해서 치유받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이었습니다. 루카 복음사가는 여기에 또네명의 친구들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중풍에 걸린 마비 환자는 예수님 앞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꾀를 냅니다. 심지어는 지붕 위로 올라가서 기와를 벗겨냅니다. 왜냐하면 밖에는 너무나 많은 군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계신 그 앞으로, 거기는 바리사이들과 율법교사들도 있었습니다. 거기 예수님 앞으로 그들은 내려보냈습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 그들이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잘못된 일이었습니다. 갈 수가 없었습니다. 환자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중병 환자는 예수님 앞으로 가기 위해서 모든 방해를 넘어섰습니다. 심지어는 지붕의 기와까지 벗겨내는 믿음을 지닌 그 친구들 덕분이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들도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자주 무책임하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즉 주변에 있는 사람들 이웃을 보면서 상당히 무관심합니다. 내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가 고통당하고 있어도 그렇습니다. 오히려 그런 사람들보다도 우리가 먼저 예수님께 가려고 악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도 양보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네 명의 믿음을 지닌 친구들은 자신들이 아파하는 중환자 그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데리고 가려고 온갖 괴를 다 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대단히 강했습니다. 그들은 어쩌면 굉장히 힘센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마비 환자, 움직이지 못하는 그를 지붕 위로 올리고 예수님께로 내려 보냈으니 말입니다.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들은 믿음을 지녔습니다. 우리는 자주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께 도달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쉽게 포기합니다. 그러나 이 중환자, 중풍환자를 예수님 앞으로까지 데리고 갔던 이 사람들의 믿음은 대단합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그들은 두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즉 두려움입니다. 첫 번째로 그들은 그 인간적인 법을 넘어서야 했습니다. 만약에 지붕으로 올라가고 기와를 뜯어냈을 때 사람들은 우리들에게 뭐라고 할까라는 비난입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들은 결정할 수 있고 선택할 수 있는데 누군가를 위해서 누군가를 다른 사람들에게 편견이나 비판을 받지 않기 위해서, 다른 사람의 험담을 듣지 않기 위해서 우리들은 다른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행동하는 경우가 매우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들은 끝까지 남의 시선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러한 두려움을 넘어섰습니다. 율법학자들, 바리사이들이 그 뭐라고 할까, 그 율법이 뭐라고 할까, 우리를 어떻게 단죄할까, 그것은 그들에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자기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데려가는 게 가장 중요했습니다. 교형자매 여러분, 이네 명의 친구들은 너무나 중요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이첫 번째 두려움을 이겨냈습니다. 두 번째 두려움은 못하면 어떻게 할까라는 두려움입니다. 혹시 우리가 한 결정이 잘못된 것이라면이라는 두려움입니다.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에 관해서는 어떤 방해도 인간을 막아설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의심도 예수님 앞에서는 우리들은 막아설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도와주시려고 할때 인간이 무엇인가를 추구합니다. 어떤 것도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누군가를 도와주고자 했습니다. 환자를 도와주고자 한 그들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들은 정말 환자들을 도와주고 있나요? 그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이네 명의 친구들처럼 기꺼이 그 어려움을 우리가 감수하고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버시고 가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웃을 위해서 내가 이러한 일까지 할수 있는지 만약에 우리가 이런 사람들이라면 이네 명과 같은 사람들이라면 세상은 바뀌었을 것입니다. 세상에는 너무나도 많은 방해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현대를 사는 우리 그리스도교 신자들은 예수님께 가는 데 많은 방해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넘어서야 하는데 넘어설 수 있는 요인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상황 그 상황 속에서 인내하는 것입니다 끈질기게 치유를 찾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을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오늘 복음 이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을 때큰 사랑으로 대단한 활동을 해 주십니다 우리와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웃 들을 이렇게 대하고 있을 때 우리 모두는 하느님의 사랑받는 귀염둥이들이 됩니다. 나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 다가 그렇습니다. 모두가 예수님을 알수 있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가 선도에서야 합니다. 그들은 중환자 마비환자를 예수님 앞으로 모시고 갔습니다. 그 친구들 덕분에 그들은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죄를 용서받은 뒤에 육체적으로 치유를 받았습니다. 그는 매우 기뻐하면서 하느님을 찬양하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수님께 이 환자를 데리고 갔던 그네 명도 물론 하느님을 찬양하면서 돌아갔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누군가를 기쁘게 합시다. 그러면 우리는 두 배로 기뻐집니다. 누군가가 영적, 육적으로 병에 걸렸을 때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다. 그러면 우리를 비롯한 그 환자도 기뻐질 것입니다. 행복해질 것입니다. 늘 이렇게 되도록 기도합시다. 아멘.